네, 안녕하세요. 버섯돌이 책장의 버섯돌이입니다. 오늘은 쿠키런 개그 과학상식, 불가사의 과학상식, 폭소 과학상식 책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개그 과학상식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여기 이렇게 책이 놓여 있는데요. 이 개그 과학상식은요, 웃긴 과학상식이에요. 이게 안에를 살짝 보실게요. 딱 여기가 나왔는데, 자, 이렇게 과학, 여기 자세히 보시면요, 과학 원리가 있고요. 여기 방구리관이라고 있는데, 자, 제가 이 책을 읽고요. 이게 과학 원리를 쉽게 잘 알 수 있었어요. 그래서 되게 좋았고요. 그리고요, 여기 소년 한국 우수 어린이 도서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뒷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여기를 보면은 <clears throat> 이거는 여기에 다 안에 책 속의 내용이 조금씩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호기심 해결이라 적혀 있는데요. 여기 맞춰보면은 되게 재밌어요. 그리고 여기 값이 자세히 써져 있군요. 9,800원. 2014년 7월 7일에 발행했대요. 자, 그 다음 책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쿠키런 불가사의 과학상식인데요. <clears throat> 여기 쿠키들이 굉장히 많아요. 자, 이것도 아까 말했다시피 여기 한국 소년 한국 우수 어린이 도서라고 돼 있고요.
이 책을 읽으면요, 여기 무슨 과학 상식이라든지, 아무 과학 상식 그런 거 상관없이요, 과학 원리를 잘 깨닫게 하는 책 같아요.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미스터리 릴레이네요, 이거는. 이렇게 여기 9,800원. 요거 서울문화사에서 구입, 아니, 이거 서점에서 구입했는데요. 제가 옛날에 구입해서 봤어요. 자, 그 다음 책은요. 이거 쿠키런 폭소과학상식. 자, 이 책은요. 폭소인데요. 안에를 살펴볼게요. 근데 여기 똥이 있고, 근데 살짝 더러운 게 많아요. 근데 재밌어요. 왜 재밌냐면요. 이게 만화면서도 쉽게 학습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책 보시면은 과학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똑같이 값은 똑같이 9,800원이고요. 여기 요거는 포복절도 릴레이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여기까지였고요. 이상으로 버섯돌이 책장의 버섯돌이였습니다. 안녕.